네, 헤라님, 요즘에 정명석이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정명석이 나는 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는 말이야. 나는 신인 거야. 근데 자기만 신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내면에 신성이 있는 거야.
음,
그 신성이 마음이란 이름으로 있거든. 자기 마음을 인정하는 사람은 그 신성의 힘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 이 마음을 인정 안 하고 육체나 물질에 집착해서 돈이나 권력이나 세상 거에 유혹돼서 내 몸뚱아리를 나라고 느끼고 사는 사람은 짐승성의 에고가 사는 사람이지. 그런 사람은 일이 안 풀리는 거야.
음,
그래서 풀리려면 어떻게 돈을 뺏거나 권력을 뺏거나 사랑과 인정을 뺏거나 그래서 막 엄청 힘들게 억지로 하는 사람. 그렇지 않고 자기 마음을 인정하면서 마음을 인정할 때 에고들은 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음이거든. 내 뜻대로 된다는 보장이 없어.
음,
그래서 내 뜻대로 한다고 막 우길 때 그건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그 아픈 마음을 인정 안 한 거기 때문에 짐승인 거야.
네,
인간 마음 버리고.
음,
아픈 마음 느낄 때 인간인 거야.
음,
아까 우리 민수가 나한테 그 개 1,000마리 10,000원씩 받고 데려가서 굶겨 죽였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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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아픔을 느끼는 인간 같으면 그 짓을 하겠어?
음,
아픔을 못 느끼는 짐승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되게 아픈 마음을 느껴주는 사람은 신성, 내면의 신성이 하는 거야.
음, 네,
마음을 인정한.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일은 이렇게 풀리게 돼 있어.
음,
근데 그렇게 돈을 좋아해서 1,000만 원 벌려고 그 짓을 한 거야. 이런 사람 인생이 어떻겠어? 오죽하면 그 지경까지 왔겠어. 그 사람이 개 1,000마리를 그렇게 해서 나쁜 사람이다가 아니라 자기 속에 있는 아픔을 조금도 안 봐서 인간으로 느끼는 아픈 마음을 못 봐서 왜 인간이 아프냐?
네,
짐승은 잡아먹어. 그 약한 짐승을, 그치?
음,
뼈가닥이를 뜯어먹어. 근데 인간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
네,
그걸 안 아프게 죽여서 그걸 먹는 것도 아파서 채식주의자도 하고 아픔을 느낀다고.
네, 네,
동물과 달라. 그래서 아픈 마음을 느낄 때 인간으로 살고 있는 거야. 인간으로 살 때 신성이 함께하는 인간이라 해결을 해줘. 내 앞길을 열어줘.
음,
근데 아픔을 안 느끼면 나는 이미 짐승이기 때문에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인생이 그 나락으로 떨어진 거야, 그 사람이. 그렇게 개를 데려다가 1,000마리를 굶겨 죽이는 그렇게 지독하게 아픈 현실이 왔잖아. 그런 상황이 된 게 그 마음 때문이야.
네, 음,
그렇게 아픔이 왔을 때 하나도 이해 안 해주고 짐승처럼 그 아픔은 다 꾹 참고 내 아픔을 인정 안 한 사람은 남의 아픔도 인정 안 하거든. 그럴 때 그게 짐승성의 에고가 하는 짓이야.
음, 음,
그러면 해결이 안 돼. 내 뜻대로 될 것 같지? 안 되는 거야. 내 뜻대로 돈 얻으니까 될 것 같지? 돈 얻었다가 오히려 더 수치당하고 아프게 생겼잖아.
음,
지금 현대인이 다 그 에고야. 누구 탓할 게 아니라 다 그래. 우리가 마음 공부를 안 했으니까. 마음의 존재로 나를 인정한 만큼 아파. 내가 내 존재가.
네.
돈이 있고 권력이 있어도 아프지. 내가 우리 부모한테 잘못한 게 아프고 부모한테 내가 인정 못 받은 게 아프고. 근데 그런 아픔을 안 느끼고 열심히 집착해서 돈과 권력을 갖고 막 이거로 잘 살겠다고 다 살잖아, 현대인이.
음.
밖에를 쳐다보면서 마음 안 보고.
네. 네.
그래서 정치인은 권력 갖겠다고 남을 그렇게 아프고 잔인하게 하잖아. 막 다 밟아버리고 막 그들의 아픔 이해 안 해주고 하면서 서로 그렇게 살고.
음.
기업이나 이런 쪽에서는 사업주가 노동자의 아픔 인정 안 하고 노동자는 그 아픔 인정해주겠다고 노조를 만들었는데 노조도 아픔을 진짜 인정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노동자의 피를 빨아먹는 그것도 권력 집단화 되는 거야.
음.
자기의 그 아픔을 버리면 처음에 시작은 아픔을 이해해주겠다고 시작했다가 좀 지나서 기득권이 되면 아픔을 다 버려. 그들과 나는 달라.
음.
약자의 아픔을 다 버리고 그걸 이용해서 돈 벌겠다고 그래. 여당은 보수층은 약자의 아픔을 이해를 안 해주고 국민의 아픔 이해 안 해주고 고집부리고 권력 갖겠다고 하고 야당은 진보층은 약자의 아픔을 이용해서 국민의 아픔을 이용해서 자기들 기득권 갖겠다고.
네.
둘 다 이해하는 게 아니지.
음.
이용하지 않고 그들의 아픔이 내 아픔인 걸 인정하고 아픔을 느껴주면서 그 아픔을 공감하면서 설득하면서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현대인의 그 비애죠.
근데 그러면 헤라님, 아픔을 느껴라, 아픔을 느껴야지 짐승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아픔이라는 게 말 그대로 아프잖아요. 그래서 느끼는 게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버리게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지 아픔을 잘 느낄 수 있어요?
나를 어떤 직함이나 권력이나 물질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 인식하면 안 돼요.
네.
그냥 인간, 여자, 남자로.
음.
예를 들어 내가 회사 사장이야.
네.
회사 사장이래도 난 인간이야. 안 되는 게 있고 우리 회사 직원들하고 나는 똑같아. 그냥 인간으로 느낄 때. 나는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아버지고 그리고 나는 우리 아들이 잘못되면 아픈 인간일 뿐이고 우리 부인이 날 버리면 두려운 남자일 뿐이야.
음.
그런 인간 남자 또는 인간 여자로 인식을 해주면 다 평등하다는 걸 보게 돼요. 누구나 인간은 밥 먹으면 똥 싸게 돼 있고, 그치?
음.
슬픈 일이 오면 슬프고 이렇게 인식하고 살아야 돼.
음.
그럴 때 저 사람과 내가 근본적으로 같구나. 그래서 저 사람의 아픔을 이해해. 내가 저런 처지가 되면 역지사지가 돼.
음.
근데 나는 사장이야. 나 높은 사람이야.
음.
그러면 내 밑에 부하 직원 나랑 달라. 그래서 그가 아플 때 아픔을 이해 안 해주고 평등한 의식으로 안 봐. 내가 저런 처지가 되면 이런 생각을 못하고 에이 난 저런 처지 안 돼.
음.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 거야.
권불 10년, 화무 11호.
음.
자기가 권력 가졌을 때 그게 떨어질 줄 모르고 꽃이 피었을 땐 영원히 아름다울 줄 안단 말이야, 여자들이.
네. 네.
그렇지 않거든. 언젠가 나도 저렇게 늙어서 추해지고 권력이 없어져서 되게 초라해진 날이 오는데 에고는 그걸 생각 안 하는 게 왜 그래? 나를 인간, 여자, 남자로 딱 인정해서 우리 모두 평등하고 나도 이런 아픔이 올 수 있고 얼마든지.
음.
그래서 상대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봐야 되는데 자기를 위에다 놓고 보는 사람이 있어.
음.
이렇게 내가 위에 있어. 나는 권력자니까. 나는 돈 많으니까.
음.
또는 자기를 늘 밑으로 놓고 나는 개돼지 같으니까 권력이 없어. 난 약자니까 저들은 높아.
네.
이렇게 볼 때 그게 짐승성인 거야. 우리는 평등하거든.
음.
인간이라. 슬프면 같이 울고 가슴이 아프면 같이 아프고 고생하면 같이 너무 힘들고.
음.
그러니까 이번 정권도 그게 문제인 거야. 그냥 돈 많이 벌어와야 된다는 그 두려움 때문에 국민들 빨리 돈 벌어줘야, 그거는 좋은 마음이지만 그래도 아픔을 버리면서 하면 그게 짐승이 되는 거야.
네.
짐승성. 그 강제징용 가서 되게 아팠던 사람들의 마음을, 아픔을 느껴주면서 그들이 얼마나 아팠을지를, 그들을 위한 최소한의 예의와 도리와 사과를 받아야지. 또 정 안 돼서 이렇게 해결했어도 대통령께서 담화 발표할 때 아, 정말 가슴이 아픈데 이럴 수밖에 없었던 대내의 여건도 설명하고, 그래서 국민의 아픔을 이해해주면서 설득하면서 가주면 내가 안 두려워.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돈 벌어야 되니까 지금 현실이 이렇지? 응, 그건 과거에 지나갔어. 그리고 아픔을 무시하면 일제시대 때 죽었던 그 아픈 우리 조상의 마음하고 지금 현재 생존해 있는 그들의 아픔, 그리고 이해 못 받은 국민의 자존심, 상처받은 아픈 마음이 벌떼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럼 그게 엄청난, 그래서 짐승성의 수치로 절대 마음 인정 안 해주고 의도와 집착 쓰면서 그리고 내 권력과 돈과 어떤 거로 하겠다고 할 때 역풍을 맞는 거야.
음.
그리고 내가 아픔을 이해해주면서 갈 때 순항을 해요. 신성이 임재하는 거지.
네.
그래서 정명석만 신이 아니고 허경영 총재만 신이 아닌 거야.
네.
우리 모두는 신인데 그 신성을 쓰는 법을 모르는 거지.
네.
쓰는 게 뭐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픈 인간이라는 거. 그리고 또 남의 아픔을 이해하면서 우리는 똑같은 인간으로 이렇게 안 되는 건 아플 수밖에 없는, 그래서 서로 도와주면서 살아야 된다는 걸 늘 자각하면서 인간으로 자기를 자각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자기를 받아들여서 겸손한 인간으로 살 때 그때 신성이 움직여. 절로 절로. 그래서 그냥 자기 길이 열리고 사랑받게 되는 거지.
네. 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세금 3분의 1로 축소하기라는 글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